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해에서 활동하고 있는 허모영입니다. 어, 코로나로 인하여 모두 힘들게 지내고 계시죠? 얼른 코로나가 종식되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야기할 수 있고 어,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저는 어, 김해 민속예술보존회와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삼십칠 호 김해 오광대 보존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. 어, 금년에 저는 코로나이지만 좀 바쁘게 어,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공모사업으로 어, 꿈다락 토요문화학교, 그리고 성균관 유교문화활성화사업, 어, 송담서원 유교문화아카데미를 진행했었습니다. 그리고 교육으로는 어, 제가 그 마을해설사 양성과정을 어, 징검다리 센터에서 했었고요. 그리고 지금은 인재육성과에서 하고 있는 여기 김해라는 어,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역사문화도시 김해에서 어, 법조문화도시 사업으로 도시문화실험실, 그리고 어, 도시의 기록자, 어, 뭐 뚜르트가야, 느리게 걷기, 일상문화탐사대 등의 사업에 참여했었고요. 지금은 마을 전수 사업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글쓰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선수필, 그리고 김해문인협회, 김해수필, 뭐 가야성문학회 등등에서 수필을 쓰고 있습니다. 또한 어, 코로나지만 어, 온라인으로 그 만남을 가지는 어, 온라인 마을 공동체를 만드는데요. 제가 김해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마을 공동체 분과위원장을 맡으면서 우리 그 영남지역문화협회 회원들 몇몇 분과 함께 온라인 마을 공동체를 아주 콩나물 시루를 가지고 재미있게 운영을 했었습니다. 코로나로 모두 힘들죠. 그렇지만 어, 그 속에서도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새해에도 우리가 어, 코로나가 쉽게 가시지는 않을 것 같지만 이 속에서 우리가 어, 문화기획을 하고 그리고 지역의 문화를 선도해 나간다면 어, 코로나 속에서도 문화는 꽃피울 것 같습니다. 영남지역문화전문가협회 회원 여러분들이 그 일을 잘 해내가리라 믿습니다. 회원님 여러분, 내년에도 어, 힘내시고요. 이런 힘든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지역을 위해서 문화의 꽃을 더욱더 피워나가기를 기대합니다. 우리 회원 여러분, 영남지역문화전문가협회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